사자성어 중에 견물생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안 봤으면 몰랐을 텐데 봤기 때문에 아, 갖고 싶다 하는 욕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아이쇼핑이나 해야지 하고 둘러보다가 예쁜 걸 발견하고 멋있는 걸 발견하면 주머니를 털어서라도 사고 싶은 것이 인간의 욕심입니다. 본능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동시에 이성도 있기 때문에 자기의 것이 아닌 것, 이것을 사면 내가 얼마나 힘들어질까, 이걸 하면 이걸 못한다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 분수를 넘는 것이라고 한다면 절제할 수 있는 힘도 있습니다. 또 과유불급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필요 이상의 많은 재물이 사람을 타락시키는 것, 혹은 지나치게 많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더 게으르게 되고 늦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재물이 필요 이상으로 많아서 자기의 눈에 보이는 것은 뭐든지 살 수 있다면, 그래서 견물생심이라는 말이 필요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오히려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필요 이상의 많은 재물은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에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기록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은 각자 본분에 맞는 일을 해야 되고 그에 합당한 보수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내가 한 것 이상의 것을 바라거나 또 내게 분수 이상의 것을 소유하게 되면 그것은 풍요가 아니라 반드시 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좋은 부모는 자녀에게 꼭 필요한 것을 알고 적절한 때에 적정한 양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하물며 하늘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 시기에 맞춰서 허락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허락하지 않으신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를 위험에 빠뜨리거나 우리가 감당치 못할 것이거나 유혹해 될 것이기 때문에 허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있는 성도라고 한다면 오늘 하루 주신 일용할 양식과 오늘 하루 우리가 생명의 호흡을 하는 것에 만족하며 감사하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스스로 주어진 소유가 있다고 한다면 과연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자세가 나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려고 하는 바른 신자의 모습이며 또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믿음을 소유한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무엇이 하나님의 선물이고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어떻게 사는 것이 올바르게 하나님의 그 주신 선물을 누리는 삶인가를 살펴보고 우리 이제부터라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재물에 대한 인간의 욕심은, 욕망은 결코 만족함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는 큰 폐단인 것입니다. 저도 옛날에 생각해 본 적이 있지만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과연 나에게 어느 정도의 돈이 있으면 걱정 없이 편하게 잘 살 수 있을까? 해보셨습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끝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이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은이라고 하는 것은 돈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자는 돈으로 만족하지 못한다. 어느 정도의 돈이 있으면 우리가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돈으로는 만족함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빚이 있으면 야, 이 빚 갚을 정도의 돈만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활의 넉넉함을 위해서 돈을 구하는 자는 넉넉한 생활에 필요한 돈만을 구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이상의 돈을 원하게 됩니다. 1억을 가진 자는 10억을 바라보고 10억이 있는 자는 100억을 바라보고 그 이상의 돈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만족이 없습니다. 아유, 목사님은 돈이 별로 없으니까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습니다. 제 말이 아니라 정말 인간으로서 엄청난 보화를 가진 전도자 솔로몬이 한 말입니다. 그렇다고 많은 소득을 얻은 자는 그 소득의 많음으로 인하여 만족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 많은 소득만큼 지출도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11절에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하고 했습니다. 재산이 많아지는 만큼 그 재산을 먹는 자들도 그에 비례하여 많아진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득으로는 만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저 이만큼의 재물이 나에게 있었다고 하는 사실 외에 큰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의 많음과 소득의 풍부함으로 만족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당대의 부자였으며 권력자인 솔로몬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다 헛되다는 것입니다. 다 해봤는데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많은 재물과 소득 때문에 근심 걱정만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고 했습니다. 노동자와 부자의 삶이 잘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노동자는 하루하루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며 정직한 땀을 흘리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노동자는 육체의 피곤함은 있을지언정 재물로 인한 근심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잘 잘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는 노동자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믿는 노동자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오늘 공급해 주신 것처럼 내일도 나에게 공급해 주실 것을 알기 때문에 잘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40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만나를 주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토요일에는 주일날 것까지 이틀치 분량의 만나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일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문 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일은 내일의 양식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오늘 일어난 일에 대하여 만족하고 감사하며 기쁨으로 잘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있는 재물에 대한 근심 때문입니다. 이걸 누가 가져가면 어떡할까? 내일 이것 때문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할까? 물론 여기서 부자는 단순히 재물이 많은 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탐욕, 집착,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도 저버리고 오직 내 물질, 땅 위에 있는 내 가치만 지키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은 그 가진 재물 때문에 자신의 인생을 누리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주식을 가진 자는 그 주가에 영향을 받습니다. 내일 개장함과 동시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단잠을 잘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서부에 사는 자는 이 월가의 주식 개장 그 시간에 맞춰서 일어나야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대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주가를 체크하며 매매하며 이익을 봐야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장기적인 투자를 위한 주식을 가진 자는 이렇게 살지 않습니다. 주거용 부동산을 가진 자와 투자용 부동산을 가진 자는 그 상황이 다릅니다. 내가 살고 있는, 내 가족이 살고 있는 집 값이 지금 오르든지 내리든지 10년을 살 사람은 거기에 별로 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투기용으로, 재산 증식용으로 집을 산 사람은 이 집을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될지를 늘 고민합니다. 야, 집값이 떨어질 것인가? 집값이 올라갈 것인가? 그래서 각종 지표에 민감하며 정부 정책에 늘 신경을 곤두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 부동산 때문에 잠을 편안하게 잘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득을 봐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재물에 대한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그 욕심으로 인해서 삶의 진정한 즐거움을 누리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 가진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맡겨주신 일을 해야 되고 그 가진 것을 통하여 이 세상에서 누리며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물에 대한 욕심은 헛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것을 모르고 그 헛된 욕심을 위하여 오늘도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폐단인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큰 폐단이라고 하는 것은, 이 단어는 고통스러운 악을 말하는 것입니다. 쓰라린 악, 가혹한 악, 통탄스러운 악을 말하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쁜 것입니다. 그렇게 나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적당한 소유를 넘어서서 자신을 해칠 정도가 되도록 물질을 많이 소유하는 것이 바로 인생에게는 고통이며 쓰라린 것이며 가혹할 정도로 통탄스러운 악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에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하고 했습니다. 이 재물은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있을 때가 있으면 없을 때도 있는 것입니다. 있을 때의 즐거운 만큼 없어지면 그 이상의 쓰라림이 있는 것입니다. 없는 사람은 모르지만 높은 하이레벨의 삶을 살았던 사람은 낮은 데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쓰라린 것입니다. 야, 내가 왕년에 이렇게 살았는데, 내가 지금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닌데. 그래서 그날 하루의 일에 만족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그 누구도 뜻하지 않은 재난을 피하지 못합니다. 그러한 재난을 당하여 자신의 모든 재물이 사라질 때에는 큰 고통을 겪는 것입니다. 차라리 없었더라면 몰랐을 텐데 있었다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 현실을 도무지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포자기하고 알코올에 의존하고 마약에 중독되고 정신적인 충격으로 정상 생활을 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큰 폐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아도 그 아들에게 물려줄 것이 아무것도 없는 비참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차라리 재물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내가 내 아들에게 온전한 정신과 온전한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도록 가르쳐 주었을 텐데 나에게 있는 넘치는 재물만 믿고 흥청망청 살았고, 야, 공부 안 해도 돼, 야, 일 안 해도 돼, 내가 너한테 많은 재물 줄 테니까 아무렇게나 살아 라고 했기 때문에 그 재물이 사라진 후에는 그거 믿고 살았던 아들에게 아무것도 줄 것이 없는 것입니다. 재물의 빈자리에 정신적인 피폐함까지 더한 모습을 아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폐단입니까? 오늘 말씀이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에서 17절 말씀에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지구상의 그 어떤 사람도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죽지 못합니다. 여러분, 빈손으로 돌아갈 뿐입니다. 옛날 왕들이 그 많은 금은보화를 자기의 무덤에 같이 집어넣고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그 후손들이 관광객으로 또 그 유품을 잘 사용할 뿐입니다. 그 사람의 소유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땀 흘려 수고해서 얻은 재물도 영원히 소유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가진 재물을 영원토록 소유하겠다고 하는 그 시도는 마치 지금 부는 바람을 여러분이 손으로 잡겠다고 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시도, 헛된 시도, 불가능한 시도인 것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것을 시도하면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만 쌓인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물을 가지려고 하고 재물을 소유하려고 하고 재물에 목숨을 거는 이런 행동을 당장 멈춰야 되는 것입니다. 신자는 이 세상의 재물에 대하여 올바른 태도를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재물은 인생의 해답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그분의 인자하심을 믿고 일용할 양식을 넉넉히 주시는 은혜를 인하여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있는 분에 넘치는 재물을 소유하지 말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이 위대한 계명을 지키기 위하여 나눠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있는 것을 나에게 있는 내 이웃을 향하여 나눠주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있는 재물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라고 주신, 맡겨주신 것이라고 하는 성경적 재물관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재물로 인하여 해를 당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인하여 큰 폐단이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경적 재물관을 가지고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명을 끝까지 실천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믿고 그렇게 사는 인생이 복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 그 답이 있습니다. 18절 말씀 하나님께 읽겠습니다. 18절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사람의 일평생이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아야 우리가 잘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자연적인 것이 아니고 우연히 주어진 것도 아닙니다. 내가 이 시대에 살고 싶어서 내가 이만큼 삶을 살고 싶고 내가 이 장소에 살고 싶다고 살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 시대에, 이 공간에, 이 시기만큼 살게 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먼저 믿어야 올바르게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사는 인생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분명하게 고백하고 그 뜻에 맞도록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그 허용된 범위 안에서 즐겁게 먹고 마시며 여러분이 가진 재능을 발휘하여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성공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실패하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다시금 살아갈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만족한 삶을 살아가는 것, 또다시 시도하여서 성공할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이 겸손한 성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재물을 소유하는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구공을 가지고 패스를 하고 슛을 하고 뛰어놀아야지 그 공이 이쁘다고 깔고 앉아있으면 되겠습니까? 좋은 재료를 가지고 계십니까? 좋은 공구를 가지고 있습니까? 집을 지어야 됩니다. 여러분, 집을 고쳐야 됩니다. 아까워서 이 좋은 재료 사용하지 못하고 이 공구가 기스날까봐 사용하지 못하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시대와 이 공간에서 일하기 위하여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후회 없이 멋지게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을 믿는 성도와 함께 이 미국 땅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일하기 위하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일이 여기에 있다는 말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재물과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사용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입니다. 그런 삶을 살다가 성공하십니까? 하나님의 복입니다. 실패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하든지 실패하든지 전혀 상관없이 중단하지 말고 계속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일을 끝까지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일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재물과 부요를 주시는 것입니다. 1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차별 없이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 자신에게 허락된 것이 하나님에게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지나치지 않습니다. 모자라지도 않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나의 몫인 것을 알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하나님, 왜 이것밖에 안 주십니까? 왜 이렇게 많이 주셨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에게 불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는 더 이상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지 아니하시고 그 소유의 소득이 생길 수 있도록 이른 비와 늦은 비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셨습니다. 당신의 백성이 있는 곳에서 사명 감당하도록 재물과 부요를 정확하게 딱 합당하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자신이 받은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그것이 선물을 받은 자의 마땅한 모습입니다. 다 아시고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은 나에게 필요 없다고 내팽개치거나 이것보다 더 많은 것을 요구한다고 하는 것은 선물을 주는 자의 성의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재물과 부요를 합당하게 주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현재의 삶을 여러분 지나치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믿는 신자에게 주어진 삶에 대하여 지나친 근심과 걱정을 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걱정, 근심의 삶을 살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마지막 20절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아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야, 인생이 무엇이냐, 참 허무하구나 라거나 지나친 교만함을 가지고 내 주어진 삶을 내 것이라고 착각하여 허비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라는 말입니다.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염려해도, 아무리 걱정해도, 아무리 주어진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려고 해도 1초도 우리의 시간을 늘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일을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는 쓸데없는 고민으로 깊이 생각하지 말고 오늘 주어진 환경 속에서 할 수 있는 일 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지구상의 원리를 살면서 고민하고 그렇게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모든 재물과 부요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는지 알려고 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내 호흡이 있는 한, 내 건강이 허락하는 한, 내 지식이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기쁘게 살고 즐겁게 살고 맡겨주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신자의 진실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러한 삶이 복된 삶이라고 하십니다. 이외에 다른 것에 관심을 두는 것은 다 헛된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오늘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하나님의 일을 기쁨으로 하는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그것이 복된 인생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건강과 시간과 가족과 기업과 직장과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 선물을 받아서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복된 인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십니다. 어떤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꼭 맞는 모든 것을 다 주십니다.
적절하게, 시기적절하게 주십니다. 남지도 않습니다. 모자르지도 않습니다. 정확하게 주십니다. 그래서 신자의 삶이 참 복된 것입니다. 필요 이상의 구원, 어떤 것을 구하려는 시도 여러분 멈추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보다 더 잘하십니다. 때가 되면 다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현재 나에게 있는 것을 쓰고 빌려주어서 풍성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내 이웃을 위하여 나에게 주신 행복한 분깃입니다. 그 주신 물질과 건강과 지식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마음껏 사용해야 됩니다. 그것이 복된 인생입니다. 쓸 수 있으니 복된 인생인 것입니다. 그렇게 복된 인생은 자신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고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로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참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감사할 때 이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당신에게 필요하다고 전해주라고 하신 것이기 때문에 내가 기쁜 마음으로 줄 수 있으니 감사는 하나님께 하십시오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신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주신 것을 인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 이 공간 속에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선물로 인하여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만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것을 통하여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거룩하고 이 복되고 이 아름다운 길을 모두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